일단 치지직으로 갈 생각인 거는 맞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잘 모르겠어요. 집이 불타가지고 <laughs> 나도 고민이 너무 많아. 이만저만 바쁜 게 아니야.
으야.
자, 오늘 자고 일어나가지고 새벽에 메일을 확인을 했는데 그 네이버 치지직 있잖아요. 그거 2차, 3차까지 전부 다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아, 정식 오픈될 때까지는 그냥 방송 못하겠네. 그냥 트위치에서 열심히 하자 했는데 그 이후에 추가 합격 명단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합격이 아니라 그냥 당첨이지, 당첨. 당첨이 됐다고 연락이 왔어요. 요즘 새벽에 혼자 아무런 홍보도 하지 않고 그냥 치지직에서 조용히 방송을 켰는데 정말 놀랍게도 2명 정도가 바로 들어오시더라고요. 2명의 장사꾼이 들어오셔가지고 플하? 막 이러면서 <laughs> 조심스럽게 이제 문을 열고 오시는데 뭐 시시콜콜한 얘기 나누다가 방송을 했습니다. 방송 테스트를 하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일단 이 인터페이스가 엄청 불친절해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보기만 했을 때 큰 차이를 못 느끼고 화질이 많이 개선이 됐으니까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높으실 텐데 일단 치지직이 뭐가 문제냐면 방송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불편합니다. 채팅 관리도 지금 미흡하고 채팅 같은 것들을 다른 플랫폼과 연동해서 볼 수가 없어요. 동시 송출이 가능한데 그 소스 창을 여러 개를 써야 돼요. 한쪽에서는 뭐 트위치 채팅, 한쪽에서는 치지직 채팅 이렇게 해야 된다고. 다른 플랫폼들은 그게 합쳐지는 게 되거든. 그래서 다른 서드 파티 플랫폼들이랑 협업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던가 아니면 독자적으로 이런 방송 시스템을 만져야 될 텐데 네이버가 지금 그런 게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그리고 단독 송출을 하지 않으면 후원을 못 받습니다. 치지직에서. 그게 지금 좀 불편해요. 트위치에서 치지직으로 시청자들을 옮기고 싶은데 정작 치지직으로 넘어오신 분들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요. 제가 지금 프로 회원이 아니기 때문에 뭐 후원을 한다거나 그런 것들을 다 다른 플랫폼에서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불편하고 지금 그 송출 delay 그거는 트위치가 지금 제일 빠르고 그 다음이 네이버, 그 다음이 아프리카, 그 다음이 유튜브 이런 순이에요. delay가 트위치보다는 약간 있는 편인데 뭐 근데 그렇다고 막 엄청 불편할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그 두 개 다 켜놓고 보고 있으면은 가장 크게 느끼는 거는 일단 화질이 많이 좋아졌다. 아니 트위치가 너무 아쉬운 게 원래 1080 화질이 됐었잖아. 됐었다가 지금 서비스를 닫았다가 이제 완전히 트위치가 문을 닫는 거여서 그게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 어쨌거나 치지직에서도 1080 쓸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들이 좀 괜찮았다.
으야.
어쨌든간 저는 치지직에 다행히도 베타가 돼서 정식 오픈이 될 때까지는 계속 트위치랑 치지직 이렇게 두 개를 동시 송출할 겁니다. 다른 플랫폼도 좀 해봐야 되나? 너무 지금 베타 당첨됐다고 치지직으로 가는 게 지금 확정이 약간 된 듯한 그런 분위기인데 잘 모르겠어요. 아직 확정돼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이게 매 주마다 지금 치지직이 아주 급 발전을 하고 있기는 하거든요. 예전에는 latency도 훨씬 심했대요. 근데 이게 매 주마다 패치가 되고 개선이 되고 있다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다 잘 보완이 된다면 저는 아마 치지직으로 갈 것 같고, 너무 많이 미흡한 것 같다 하면은 아프리카도 선택지가 될 수도 있겠죠. 아프리카는 다시는 안 간다고 했잖아요. 뭐 어쩌겠어. 집이 불탔는데. <laughs> 그래놓고 치지직에서 개선이 안 돼가지고 불편하게 방송을 해야 된다면은 나는 반대인 것 같은데. 일단 나도 먹고 살긴 해야 되잖아? 물론 말을 번복하는 거는 좀 추할 수 있겠으나 그게 밥을 먹여주진 않으니까요. 알량한 자존심 따위. 그리고 내가 인생을 살면서 느낀 건데 그 당시에는 아프리카가 와 진짜 너무했다, 기업이 돈 때문에 눈이 멀어가지고 막 그런 짓을 했냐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모든 기업이 다 돈에 눈이 멀어있어. 그리고 나도 그래. 내가 인생을 좀 덜 살았었어. 그때는 내가 진짜 정직하고 청렴결백하게 막 항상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 이런 이념으로 살았었는데 아니야. <laughs> 돈이 최고야. <laughs>
맘마메야.
일단 치지직으로 갈 생각인 거는 맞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잘 모르겠어요. 집이 불타가지고 <laughs> 나도 고민이 너무 많아. 이만저만 바쁜 게 아니야. 일단 막 장작분들이 오셔가지고 뭐 치지직 가실 거예요? 아프리카 가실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그걸 어떻게 지금 바로 정하겠어. 그래도 아직 다행인 거는 2달이라는 유예 기간이 있으니까 천천히 지켜보자고요. 우리들 인내심을 가지고. 그렇다고 내가 막 방송을 2달 동안 계속 쉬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는 멀쩡히 계속 영상이 올라갈 겁니다. 유튜브에서 생방송 송출하는 거는 고려 자체를 안 했던 이유가 뭐냐면 유튜브는 굉장히 밀림이에요. 채팅 관리가 일단 엄청 힘들고 무엇보다 어떤 생방송 플랫폼보다 불편합니다. 아무런 시스템이 마련이 되어 있지 않아요. 슈퍼 채팅 그거 하나뿐이고 뭐 트위치처럼 시청 포인트를 모아서 포인트 도박을 한다거나 여러모로 되게 불편해. 유튜브는 그냥 동영상 플랫폼이지 솔직히 생방송으로는 좀 많이 안 좋아요. 그래서 유튜브 쪽으로는 지금 고려를 안 하고 있고, 뭐 하더라도 사이드로만 동시 송출하는 그런 식으로만 고려를 하고 있지 완전 이전은 안 할 것 같다. 그래서 저의 선택지는 지금 트위치가 문을 닫기 전에 치지직 아니면 아프리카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해외 방송 플랫폼들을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주셨는데 킥이나 뭐 거시갱이 이름 잘 모르겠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것들도 다 해외 플랫폼이다 보니까 불안한 거죠. 저희는 큰 규모의 트위치마저 이렇게 물러가는 상황인데 다른 곳이라고 안 그런다는 보장이 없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은 너무 위험 부담이 크고 지금은 가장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는 치지직과 아프리카 이 두 개만 선택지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뭐 또 궁금한 거 있어? 네이버 페이로 치즈 결제가 쉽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사실인가요? 그거는 우리 장작분들이 지금 오셔서 다 똑같이 얘기하는 게 치즈는 충전하기가 정말 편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접근성. 돈 나가는 것만큼은 접근성이 정말 좋다. 왜 그것만 완벽하게 준비를 해놨는지 잘 모르겠는데 치지직에서 충전은 정말 쉽고 빠르고 후원하기 정말 편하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그리고 지금 치지직 쪽에 닉네임 뺏겨가지고 <laughs> 막 전전긍긍해 하시는 스트리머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플레임이란 닉네임 뺏겨서 앞에 진짜 플레임, 진짜 진짜 플레임 이렇게 적으시는 스트리머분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저는 다행히도 닉네임을 바로 선점을 했습니다. 플레임TV로 유튜브 채널명과 똑같이 이렇게 했어요. 이호종님도 같이 오셔가지고 저랑 혼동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이호종님은 영어로 플레임 띄고 한글 플레임 이렇게 두 번 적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호종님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치지직에 왜 자꾸 내 방송에 와가지고 가짜 플레임이다 이딴 채팅 치고 나가는 거야? 그런 것 좀 하지마. 그건 이호종님께도 실례야. 내가 방송을 뭐 이호종님 방송을 보고 싶어. 그래서 쓱 들어왔는데 그분이 아니야. 뭐 이상한 빨간 머리가 막 낄낄대면서 게임하고 있어. 그럼 그냥 나가! <laughs> 니네가 보려고 했던 그 롤플레임님이 아니면 그냥 나가라고. 왜 굳이 굳이 채팅에다가 짜플레임이다, 아이씨 내가 보려는 플레임 아니네 이딴 소리를 하냐니까. 그리고 우리 장작분들도 절대 이호종님 방송 가가지고 내가 알던 플레임이 아니네 이딴 소리 하지마. 그리고 이호종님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게 된다면 건방진 장작들이 그 방송에서 싸가지 없는 채팅을 친 적이 있다면, 피해를 입은 적이 있으시다면 제 이메일로 살짝 연락을 주시면 제가 사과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나도 이호종님이랑 되게 친해지고 싶거든? 어쩌다 보니까 또 같은 닉네임을 쓰는 사이잖아. 아, 그래서 난 너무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그냥 서로 알게 모르게 그런 상처들이 좀 있을 거 아니야. 같은 닉네임을 쓰면서 발생한 피해가 서로 있을 거 아니야. 둘 다 피해자란 말이야. 아, 그래서 뭔가 말 걸기가 미안한 거야. <laughs> 진짜 어떤 적도 있었냐면 행사에 초청을 받았는데 난 거절했다? 근데 명단에 플레임이 있는 거야. 심지어 내 프사로. 근데 알고 보니까 이호정님이었어 그게. 둘 다 상처잖아. 둘 다 상처. 그리고 이호정님이 나왔던 다른 스트리머분의 영상이 있었는데 이호정님에 대한 그 설명이 자막으로 나와야 되는데 청소게임 전문 유튜버 플레임 막 이렇게 나온 거예요. 와, 나 진짜 너무 아찔하더라. 아, 그랬던 적이 진짜 되게 많아 은근히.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혹시나 보시면은 연락 한번 주세요. 저 너무 이호정님이랑 같이 얘기 나누고 싶어요. 저도 롤 정말 좋아하거든요. 저 롤 계정 레벨 780인가 그래요. <laughs> 요정님이랑 같이 하하호호 웃으면서 롤도 하고 싶고요. 이때까지 쌓였던 그런 울분 같이 토해내고 막 그러고 같이 합방도 하고 그러고 싶단 말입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이런 얘기 나누고 싶었어. 진짜 연락 오면 좋겠다. 끝!